5분 남았다.
천나는 천재다.
대통령님 보시소. 간이역 하나만 만들어 주시소. 이게 그 철로의 진동을 감지해서 열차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가르쳐주는 신호등인데.
편지를 사투리로 쓰는 놈이 어디 있노? 맞춤법도 개판이고. 떡볶이. 청와대 찾아갈까?
그래, 가자. 야, 우리가 집부시도.
닌 아버지한테 인사도 안 하나?
기관사가 뭐 힘이 있니까? 정해진 대로 운전만 하는 긴데 규정대로 하는 거지.
국민학생도 아니고 안주까지 간이역 타령하는 게 제정신이야?
간이역 타령이 왜?
말이 되는 소리를 해.
말이 왜 안 되는데?
이거 웬일로?
해물했다.
이거 바쁘다. 난제 얘기하자. 시험 볼 건데 좀 자. 아이고, 의자 옆에 그 보면은 저 오른쪽에 그 돌린 거. 뭐 이거 이거 어디야 이거.
신기하네.
또라이네.
아, 왜?
니네 좋아하나?
뭐라?
내 꿈은 안 궁금하나?
뭔데?
뮤즈.
뭔데 그게?
편지란 게 말이다. 아주 delicate한 건데.
아, 이래.
비행 청소년 비디오.
액션이다.
에로. 맨날 우주 나오는 책만 보지 말고 이런 것도 좀 읽어라.
뭐로 이거? 아. 아르바이트.
다음 주가 아버지 생신인 거 알지? 카드라도 하나 써드리는 거 어떠나?
아, 됐다.
정준경, 니 내복 안 입었지?
됐다.
그러다 알아 죽는데. 서울 가서 훌륭한 사람들만 간이역 하나 만드는 거 일도 아니다.
근데 나는 누나랑 이래 있는 게 더 좋다.
이런 게 쉽게 오는 줄 아나. 평생에 구석에 처박혀 살 거라. 아직도 무섭나? 무슨 마가.
야, 아버지 옷 안 갔나?
니는 얼굴 잘생겨서 괜찮다. 아버지 옷이라.